대입 수학 강사 정승제 명언, 기본에서 시작하는 공부의 힘. 대입 수학 강사 정승제는 학생들 사이에서 덧셈과 뺄셈부터 다시 알려주는 선생님으로 잘 알려져 있다. 그는 기초를 무시하면 절대 큰 산을 넘을 수 없다라는 명언을 통해 공부의 본질을 강조한다. 화려한 문제 풀이보다 중요한 것은 기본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라는 메시지다. 정승제 강사는 또 공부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라고 말한다. 빨리 가는 것에 집착하면 쉽게 지치지만 정확한 방향을 잡고 차근차근 나아가면 결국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의미다. 이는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뿐 아니라 삶의 여러 도전에 적용될 수 있는 지혜다. 그는 틀려야 배운다라는 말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조언한다. 실수는 부족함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이며 반복된 시행착오 속에서 진짜 실력이 다져진다는 철학이다. 정승제의 명언은 기초, 방향, 실패의 가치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된다. 이는 단순히 수학 공부를 넘어 자기계발에도 적용되는 삶의 지침으로 작은 기본기를 꾸준히 쌓는 자세가 결국 큰 성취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준다.